안녕하십니까, GS글로벌 주주님들. 어, 제가 GS글로벌은 분석이 처음인데 그래가지고 제 소개 잠깐 짧게 하고 그러고 이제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하고는 좀 다른 관점으로 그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가장 좀 높은 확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렇다고 백 퍼센트라는 건 아닌데 아무튼 이제껏 다른 유튜버한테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제가 GS글로벌은 옛날에 유월 이십사일 날 뭐 매수 추천이라던가 뭐 그 이전에도 더 여러 번 추천주로 드리긴 했는데 음, 이때였죠. 그래서 시가 십 퍼센트 이상 뜨면은 매수 금지라고 그랬는데 근데 다행히 십 퍼센트 이상은 안 떠서 그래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네. 음, 여기 매도였죠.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러다가 이제 분석은 막상 처음입니다. 분석은 막상 처음인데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도 추천주로 드렸거든요. 그래서 얘네 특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얘네 특징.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특징들 있잖아요. 이런 특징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이를 토대로 한 주가 전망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박스잖아요. 박스인데 박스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지지선이 두 개가 명확하게 보이는데, 자, 일단은 첫 번째 지지선 여기 종가입니다. 이천구백구십오 원 종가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설정한 백십이 일선이 돼요. 이거 종가 기준으로. 자, 왜 그러냐면은 제가 설정한 이게 백십이 일선인데 얘네가 장중에는 깨졌었지만은 종가로 계속해서 지켜줬어요. 저는 이런 것들이 세력 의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제가 그 비슷한 대형주 하나 최근에 이거는 이탈된 사례예요. 이거는 이탈된 사례인데, 자, 보실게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설정한 백십이 일선 이거 장중에 이탈했지만은 종가 기준으로 지켜줬기 때문에 종가 기준으로. 근데 자, 여기 이탈이 돼버렸죠. 그러면은 제가 어느 정도 다음에는 이백이십사 일선 이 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좀 내려갈 수밖에 없다. 뭐 그런 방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예시로 들어드리면서. 자, 그러면서 이제 얘가 여기서 한번 막혔죠. 이게 지지저항 개념. 그래서 지지선이었던 게 지지선이었던 게 이탈이 되면 저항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저항을 종가로 뚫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좀 지지를 받고 있는데 이 이유가 물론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거라던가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라던가, 자, 보시게 되면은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 여기가 됩니다. 여기가 되는데 계속해서 지지를 해줬다가 이탈이 되니까 저항. 네, 그러면 아무래도 다음엔 이백이십사 일선 요 부분까지 내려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어느 정도 마찬가지로 진행이 됐고, 다만 여기서 좀 한 번에 진행이 됐죠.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관점에 의해서 GS글로벌은 어 백십일 선이 지금 삼천이백십삼 원이니까 삼천이백십오 원. 아, 맞다. 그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 어 제가 이거 분석 처음 하지만은 그래도 좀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제 구독자분들이라던가 어느 정도 좀 보실 걸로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죠? 좋아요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제가 분석 퀄리티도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 지지선 삼천이백십오 원 종가로 지켜줘야 되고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지지선 큰 틀로 봤을 때 여기만 안 무너지면 되는 거예요. 이천구백구십오 원 종가하고요. 그 다음에 삼천이백십오 원 이거 두 개 종가로만 안 깨지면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박스 상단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사천사백삼십 원 이거 종가로 뚫어줘야 돼요. 그래야 좀 박스가 막바로 돌파를 한다거나, 어 제가 이거는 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에이비엘 바이오라는 게 있었거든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 보시면은 얘가 박스였어요. 얘가 박스였는데, 자, 여기를 좀 볼게요. 이런 이치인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 윗꼬리 달리면서 장대 음봉, 그럼 이거를 종가로 뚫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 기법 굳이 이제 명칭을 붙이면은 그 어, order block이라 그러거든요. Order block. 그래서 차트 공부에 차트 공부 정말 깊게 해보신 분들은 아마 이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order block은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order block은 보통 이제 몸통 부분으로 보는데, 근데 저는 꼬리 부분으로 봐요. 윗꼬리. 윗꼬리를, 그러니까 저만의 좀 그거죠. 윗꼬리를 종가로 뚫어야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예, 볼게요. 자, 이 장대음봉 기준으로 저는 좀 놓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해야 되잖아요. 자, 보실게요. 자, 여기 구간. 자, 어떻죠? 종가로 뚫어야 된다 그랬어요. 종가로 계속 못 뚫죠. 여러 번 실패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때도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앞전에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거 종가로 뚫어야 됩니다. 결국에는 밀려버립니다. 이 order block 응용 버전이죠. Order block 응용 버전에 의해서 종가로 뚫어야 돼요. 사천사백삼십 원. 이거 종가로 뚫어야 박스 이어지는 게 아니고 박스가 막바로 좀 돌파가 나오면서 뭐 다음, 다음 구간까지라던가 그래서 그 다음 구간이 예, 어느 정도 뭐 한 오천백 원대 라인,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또 오천이백삼십 원 종가로 뚫어야 된다거나, 그래서 어찌됐건 요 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좀 상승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단기 목표가를 어느 정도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얘는 갈림길인 거예요. 지금 갈림길. 그래서 박스를 당장 돌파가 나오느냐, 아니면은 다시 박스에 갇히거나. 그래서 지지선은 어느 정도 여기까지는 열려 있거든요. 뺄 자리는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얘는 갈림길입니다. 그래서 지금 좀 장 마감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아무튼 윗꼬리 살짝 달린 이유는 이런 그 박스 상단 오더블록 개념에 의해서 좀 약간 거래량이 터졌어도 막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때랑 좀 동일한 거죠. 어 그래가지고 제가 그 구월 십삼일입니다. 구월 십삼일 오늘 제가 GS글로벌, GS글로벌 잡아보세요. 삼천이백 원 이탈 시 칼손절이고 저항은 사천삼백 원 부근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오더블록 개념 말씀을 드리면서 전날에 그래가지고 저항은 사천삼백 원 부근에 있으니까 사천백구십 원부터 자율 분할 매도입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어느 정도 좀 다 체결이 되셨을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세력한테 뺏긴 돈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겸 유명해지고 싶은 겸사겸사 해서 돈 한 푼도 안 받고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런 그 대응이라던가 그다음에 단타 뭐 무료 추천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그 제가 대세 종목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랑 오랫동안 하시면은 왜 이런 수익이 가능한지 그러한 것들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수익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매수면은 매수, 매도면은 매도 해가지고 제가 보이는 것들을 한해서 모든 유튜버 중에 가장 적중률이 높다는 거를 다 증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랑 오랫동안 하면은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는 이 복리 때문이라는 건데, 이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을 때 오십만 원만 투자를 하더라도 일 년 안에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꾸준하게 거둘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금액이 발생이 되거든요. 뭐 물론 이런 식으로 제가 맨날 맨날 백 퍼센트다라는 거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적중률이 높은 거를 증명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싹 다 했고, 그 다음에 꾸준한 이런 수익 계속해서 쌓아 나갈 수 있도록 그거를 제가 도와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거를 왜 돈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무료로 하고 있는 거냐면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과 이러한 유튜버가 있다, 이런 좀 유명세가 널리 퍼져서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들로 무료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하루하루 빠르게 매수 매도하기 힘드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묻어두면은 일곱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시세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테마 열풍인 것도 있지만 세력의 의도만 잘 파악하면은 마지막 불꽃으로 해서 일곱 배 이상 갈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 거만 어떤 거 드렸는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칠월 이십삼일 날 셀리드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 제가 설정한 화살표 안 떴었는데 대시세 검색기에 떴었고, 첫 상한가 갔을 때 코로나 재료 띄우는 거 보니까 마지막 불꽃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이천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여덟 배가량 먹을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드렸었고, 셀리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때 첫 상한가 갔을 때 이후에 드렸고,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이천사백 원 대비해서 여덟 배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팔월 십이일에는 제가 제닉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골파기 이후 화살표 연속으로 뜨길래 얘도 셀리드처럼 마지막 불꽃으로 판단해서 삼천육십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다섯 배 이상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천사백 원대 매수부터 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 약 다섯 배가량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매수 매도 빠르게 치고 빠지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대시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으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시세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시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